내가 아직 미혼이고 20대 아직 젊어. 진짜 지금 내가 실패를 해도 잃을 게 별로 없어. 그리고 내가 막 부양해야 될 가족도 많이 없고 괜찮아. 저는 이럴 때일수록 더 도전을 하고 실패를 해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열현남아.
열정! 네, 안녕하세요. 열현남아입니다. 오늘은 20대에 왜 반드시 실패를 해봐야 되는지 그 이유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20대라고 볼 수도 있고 뭐 결혼 전이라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미혼. 제 채널은 현재 20대 분들이 가장 많이 시청을 하십니다. 뭐 직장인분들, 사회초년생분들, 뭔가 좀 안정적인 삶보다는 뭔가 좀 도전을 통해서 뭔가 좀 돈도 많이 벌고 뭔가 좀 자아실현도 하고 이제 좀 그런 분들이 많이 계시기 때문에 오늘 영상이 좀 도움이 될 것이라 생각합니다. 제 채널을 지금까지 꾸준히 봐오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32살이고 뭐 지금까지 직업도 좀 몇 번 바뀌었어요. 나름 새로운 도전도 많이 하고 실패도 많이 하고 그로 인해서 얻은 것들도 있고 당연히 잃은 것들도 많이 있습니다. 저는 어릴 때부터 지금 제 채널에서 소개드리는 이런 기술 직종이 있다 보니 사실 나이 많은 분들을 굉장히 많이 봐왔어요. 젊으면 뭐 30대, 40대, 어느 정도 좀 많으면 50대, 60대 분들과 많이 교류를 하고 그분들의 또 삶을 이렇게 좀 가까이서 볼 수 있는 기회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거기서 뭐 일단 나이와 상관없이 돈을 잘 버시는 분들은 또 잘 벌고 또 그냥 어쩔 수 없이 이런 직업을 생계형으로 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저는 이렇게 생계형으로 하루하루 진짜 돈을 벌어야 되고 이제 그런 삶을 유지하시는 분들 보면은 정말로 마음이 안 좋고 가슴이 아픕니다. 그리고 이 젊음에 대한 가치를 정말 뼈저리게 느끼죠. 자, 주변을 둘러봤을 때 대부분 이제 30대 이상 결혼을 하고 가정을 꾸렸어. 이제 뭐 아기가 막 2명, 3명 있어. 이러면은 진짜 새로운 도전을 하기 힘든 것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이제 그렇게 생계형으로 일을 해도 또 각각 능력치가 다 다르거든요. 제가 보기에는 진짜 진짜 막 나보다 더 똑똑한 것 같고 되게 배울 것도 많고 막 능력도 있고 괜찮은 것 같은데, 아, 이 현실이 발목을 잡아서 뭔가 새로운 도전을 못 하거나 더 나은 곳으로 이렇게 올라가지 못하는 경우를 종종 봐요. 지금 조금만 여유가 있어서 어느 정도 좀 도전을 하거나 뭐 새로운 걸 해보면 충분히 잘 될 수 있을 것 같은데, 지금 내가 당장 돈을 벌어서 이 가정을 유지해야 되기 때문에, 생계가 있기 때문에 그런 새로운 도전을 하기 힘들다는 거죠. 내가 이걸 도전해서 실패했을 때 오는 엄청난 리스크들. 저는 그런 분들 보면서 어떤 생각할까요? 와, 진짜 저분이 지금 나와 같은 미혼이고 20대부터 뭔가 한 번에 도전을 해서 좀 이렇게 성취를 했거나 성과를 했다. 그러면 정말 인생이 바뀌지 않았을까? 그러니까 요즘은 그런 생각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나랑 만약에 지금 뭐 결혼을 해서 막 아기가 2명 있고 3명 있고 막 지금 자녀를 돌봐야 돼. 생계를 진짜 이렇게 빡시게 유지해야 되는 사람이랑 똑같은 능력치라고 봤을 때, 능력치는 똑같아요. 하지만 이렇게 도전을 한다고 했을 때 과연 어느 쪽에서 퍼포먼스가 더 잘 나올까요? 아마 제 쪽에서 더 잘 나올 가능성이 크겠죠. 왜냐? 저는 아직 젊고 이렇게 막 가정을 책임져야 될 게 아직까지는 없기 때문에 도전을 할 수 있잖아요. 상대적으로 가정이 있는 사람들보다는 좀 더 공격적으로 내가 투자를 할 수 있으니까. 뭐 투자란 게 막 돈을 투자한다 그게 아니에요. 나는 지금 그렇게 많이 안 벌어도 되니까 새로운 걸 할 수 있다는 거죠. 저는 이런 부분들을 20대 중반부터 너무나 눈으로 진짜 눈앞에서 많이 봐왔기 때문에, 아, 그렇다면 나도 조금 더 젊을 때 도전을 해야겠다. 그래서 직업을 사실 좀 몇 번 바꾼 것도 있고 새로운 도전을 한 부분도 있습니다.
지금 하는 유튜브도 똑같습니다. 제가 만약에 진짜 지금 결혼을 해서 아이가 있고 막 진짜 그 생계를 유지하기 위해서 돈을 당장 벌어와야 돼. 그러면 저 지금 이렇게 카메라 앞에서 이렇게 떠들고 있는 시간, 이런 여유가 없을 수도 있어요. 당장에 돈을 빨리 버는 게 1번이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내가 아직 미혼이고 20대 아직 젊어. 진짜 지금 내가 실패를 해도 잃을 게 별로 없어. 그리고 내가 막 부양해야 될 가족도 많이 없고 괜찮아. 저는 이럴 때일수록 더 도전을 하고 실패를 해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계속 실패 실패 말하는 게 무언가를 못하라는 게 아닙니다. 실패는 결국 도전을 했을 때 실패를 하는 것이고, 그 실패를 통해서 내가 단단해지는 법을 배우고, 아, 실패를 하더라도 아, 이게 실패가 실패가 아닌 거구나, 이런 것도 깨달을 수 있어야 되고, 실패를 통해 성장하는 법도 배워야 된다 이거죠. 그래서 이거를 뭐 결혼하면 뭐 도전 못해 이렇게 받아들임이 아니고, 확률적으로 봤을 때 그래도 내가 지금 뭐 싱글이고 총각이고 이럴 때가 더 도전을 하기 좋고 심적으로 부담도 낮고 이때 더 내 포텐셜이 터질 가능성이 높다고 봅니다, 저는. 그리고 이게 어느 정도 이게 배양이 되어 있어야지 내가 결혼을 하고 뭐 가정이 있고 현실적으로 좀 힘들어져도 나는 어느 정도 그래도 도전과 실패를 경험했고 이런 마인드 세팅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래도 뭐 진짜 내가 현실적으로 좀 힘들고 해도 또 새로운 도전을 할 수 있는 힘이 있다고 생각을 해요. 20대에는 돈을 많이 버는 것도 중요하지만, 아, 내가 실패를 해도 괜찮다, 실패를 해도 다시 일어설 수 있는 힘, 뭔가 이런 긍정적인 태도와 마인드, 그런 자세를 갖추는 게 더 중요하다고 봅니다. 결국 내가 돈을 많이 벌고 싶다는 거는 끝없는 도전을 해야 된다는 거거든요. 도전을 한다면 실패는 필연적으로 따라오는 것이고요. 제가 뭐 실패를 해봐야 된다고 했다고 해서 뭐 아무거나 그냥 뭐 깨작하고 뭐 이거 조금 해서 뭐 스마트 스토어에서 뭐 한 10만 20만씩 팔아보고 실패, 유튜브 뭐 영상 한 두세 개 올려보고 실패, 뭐 다른 거 뭐 블로그 글 좀 써보고 실패, 이게 실패가 아닙니다. 제대로 해서 진하게 덤벼서 제대로 해야지 실패를 해도 무언가 남는다는 거예요. 저는 이제 나이가 32살 30대 중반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제 주변을 보면은 아, 이제 20대 때 확실히 조금 새로운 도전을 하고 좀 틀을 깬 사람들은 지금 30대 때도 뭔가 새로운 도전을 하는 거에 거부감이 없고 어느 정도 그걸 좀 즐깁니다. 그런 과정들을. 하지만은 20대에 뭔가 한 번의 도전 이런 걸 자기의 틀을 깨보지 않은 사람은 지금 30대가 됐을 때 엄두가 안 나죠. 새로운 걸 또 도전할 수 있는 엄두가 안 납니다. 그런 힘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더더욱 빨리 도전을 해봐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 편이고, 하지만 여기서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잘 들으셔야 돼요. 내가 리스크를 감당할 수 있을 정도의 실패를 말하는 겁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좋은 실패는 뭔가 실패를 통해서 얻을 수 있어야 되고 새로운 도전을 할 수 있는 이 도약의 발판이 돼야 된다는 겁니다. 안 좋은 예시로 그냥 뭐 프랜차이즈, 가맹, 식당 막 돈 들여서 몇 천만 원 막 억 단위로 돈 써가지고 오픈했어. 그거 만약에 장사 잘 안 됐어. 그 실패가 과연 좋은 실패일까요? 실패도 했지만은 내가 빚이 예를 들어 남았어. 그러면 그거는 재기하는데 몇 년이 걸릴 수도 있고 평생 복구를 못 할 수도 있어요.
계속 끌려가는 삶을 살 수가 있다는 거죠. 제가 말하는 실패는 이거는 다 기준마다 틀려요. 본인 집이 금수저야, 돈이 많아, 한 뭐 1억 2억 뭐 투자 받아서 할 수 있어. 그러면은 망해도 되니까 그런 실패를 해도 괜찮죠. 하지만 저처럼 뭐 자본가가 아니거나 돈이 많이 없어, 뭔가 돈이 없는 채로 사업을 해서 내가 일궈야 돼. 그러면은 요즘 뭐가 있겠습니까? 제 채널에서 소개해드린 기술직, 정말 젊은 사람이 한번 도전하기에 괜찮습니다. 그리고 저는 또 같은 맥락으로 전혀 다른 것 같지만 제가 스마트 스토어 왜 했겠어요? 자본이 들지 않았기 때문에 집에서도 할 수 있어요. 뭔가 이런 맥락으로 뭔가 내가 돈이 들지 않고 실패를 해도 내가 리스크를 감당할 수 있을 정도의 도전을 계속 해야 된다 이겁니다. 어느 정도 현실성을 고려한 도전을 해야 된다 이거죠. 자, 여러분, 제 채널에 많이 달리는 댓글들이 있습니다. 아무래도 뭐 기술직을 소개드리다 보니까 젊은 청년분들도 많이 보시고 중장년층, 지금 좀 직장생활이 힘들거나 좀 힘드신 분들도 많이 보세요. 그분들께서 보통 아 진짜 이 채널을 조금만 더 빨리 알았더라면 좋았을 텐데, 아니면은 아 진짜 뭐 지금 내가 늦은 나이임에도 도전을 하려고 한다, 그런 댓글들을 보고 지금 20대 미혼 싱글 우리들은 정말로 감사하게 생각하고 용기를 얻어야 됩니다. 지금만큼 도전하기 좋은 때가 없어요. 아, 지금이 내가 적기구나. 내가 지금 새로운 도전을 해서 무언가 인생에 있어서 좀 변화를 주기에는 지금이 정말 최적의 타이밍이고, 나중에도 물론 가능하지만은 지금보다 조금 더 힘들 수도 있겠구나. 물론 아이가 생겨서 더 힘을 얻어서 열심히 하게 될 수도 있지만은 그래도 진짜 현실적인 그냥 모든 부분을 고려했을 때 돈이 많이 안 나가니까 내가 도전할 수 있는 기회가 많잖아요. 자, 물론 누구나 이렇게 도전적인 삶을 살 필요도 없고 누구는 안정적인 직장, 진짜 그렇게 삶을 사는 게 맞을 수도 있어요. 근데 저는 좀 도전과 욕망이 있고 돈도 많이 벌고 싶고, 아마 제 채널을 보신 분들은 안정적인 성향보다는 좀 도전지향적인 분들이 많이 보실 거라고 생각해요. 그렇다면은 빨리 도전하고 깨져야 됩니다. 하루빨리 젊을 때 내가 감당할 수 있을 정도의 도전 많이 하고 실패도 많이 하고 진짜 그걸로 단단해져 가지고 우리 장기적인 인생 레이스 큰 부를 이루는 데 있어서 그런 능력을 지금 빨리 길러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저는 더 나은 양질의 컨텐츠, 자기계발 컨텐츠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열정!